자, 우리가 이제 이번 시간에는 부분집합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만약에 이렇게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어. 지금 B라는 집합이 A라는 집합 안에 포함되어 있지. 이러한 상황을 B는 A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약속하기로 했어요. 너무 길잖아, 문장이. 그죠? 그래서 기호로 이 B라는 집합이 A의 부분집합입니다 라고 이렇게 삼지창에서 이 가운데 거를 빼는 거. 얘가 바로 부분집합 기호예요. 괜찮아요? 한번 예를 들어볼게. 자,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고요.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어. 지금 B라는 집합이 A라는 집합에 다 포함되지. 그럼 이때 기호를 어떻게 한다고? B는 A의 부분 집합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 돼요. 자, 공집합이라고 하는 게 뭐야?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우리가 공집합이라고 하지. 이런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되니까, 공집합은 어떤 A라는 집합에도 부분 집합이고 어떤 B라는 집합에도 부분 집합이고 모든 집합에 대해서 다 부분 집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기 자신도 부분 집합이 될 수 있는 건데, 자, 이게 어떤 말이냐면 어떤 A라는 집합이 있고 A라는 집합이 있어. 같은 집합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도 가능해. 같은 집합이니까 이렇게 같다라고 해도 상관이 없는데, 요 A가 A의 부분 집합이다라고 표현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뭐라고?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한테 부분 집합이 되는 거야. 자, 여기 예제 7번 볼게요. A라는 집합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때 옳지 않은 걸 물어봤거든요. 자, 첫 번째 1번 보시면 얘가 A의 원소인지 물어봤는데 지금 이 모양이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죠? 그럼 원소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얘를 공집합으로 읽으면 안 돼. 공집합 모양의 원소가 있는 거야, 그냥. 알겠어요? 그리고 별도로 얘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자, 얘도 가능해요. 자, 이 앞에 거는 뭐냐면 공집합 모양의 원소고요. 자, 얘는 공집합이 돼요. 모양이 똑같으니까 좀 오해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 다음 2번. 이 집합이 이 집합에 포함되어 있다. 맞아요? 틀려요? 얘 맞겠죠?
여기 안에도 공집합 모양의 원소가 들어가 있고 이 집합에도 공집합 모양의 원소가 들어가 있으니까 얘가 이 large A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되겠죠. 자, 3번. 이거 맞을까 틀릴까? 자, 얘는 틀리겠죠. 자, 원소인지 물어봤는데 이 안쪽에 이 모양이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A라는 집합 안에 뭐 이런 식으로 원소가 있었다면, 그러니까 이 모양이 원소로 갖는 게 있었다면 3번은 맞겠죠. 얘가 A의 원소다. 이해돼요? 자, 그럼 4번. 얘는 A 집합의 원소다 라고 했는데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이 모양이 있으니까 얘는 맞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5번. 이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다. 돼야 안 돼요? 되죠. 왜냐면 여기 1과 2를 원소 갖고 있잖아, 지금. 얘도 이 집합도 1과 2로 원소 갖고 있기 때문에 얘는 얘의 부분 집합 되겠죠. 예제 8번은 자, A라는 집합이 이렇게 나와 있고 B라는 집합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A가 B의 부분 집합일 때 이 A를 물어봤거든요. 여기 보이는 자, 이 원소가 여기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야 돼. 그럼 어떻게 하냐면 처음 할 때는 일일이 다 해보세요. 1은 무조건 이 셋 중에 하나지. 그래서 다 해봐. 1이 3일 때 이건 불가능하지. 그럼 제외하고 1이 a제곱 더하기 2일 때, 1이 a 더하기 1일 때, 이렇게 다 하나씩 분류하시면 돼. 3은 될 수가 없으니까 얘는 x 치고 첫 번째 1이 a제곱 더하기 2일 때, 두 번째 요 1이 a 플러스 1일 때 분류한 다음에 요거 되려면 a제곱 몇 나와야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나와야 돼요. 자, 근데 문제에서 요 a가 뭐라고 했어요? 실수라고 했어요. 요 a제곱이 마이너스 1 되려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i잖아요. 그러니까 허수가 나오니까 a는 모순이죠. 그래서 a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 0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a가 0일 때 한번 다 대입해 봐야 돼. 실제로 맞는지 안 맞는지. 이렇게 a의 값을 구했으면 다시 한번 대입을 해서 실제로 맞는지 봐봐. 알겠죠? 그럼 a가 0일 때 어떻게 돼? 이 앞에 거는 2하고 2고. 자, B는 3, 2, 1이니까 돼요, 안 돼요? 되죠. 정답이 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9번. A라는 집합이 이렇게 나와 있고 B라는 집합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두 개의 집합이 같기 위해서 A의 값이 몇인지 물어봤어요. 자, 이때 봐봐. 우리가 같다라고 하는 거는 두 집합의 원소가 모두 같은 걸 의미하고 있고, 얘를 다르게 표현하게 되면 A는 B의 부분 집합이면서 B도 A의 부분 집합이면 A랑 B랑 서로 같다, 이렇게 표현하게 돼요. 두 집합이 같다라고 하는 거는 두 집합의 원소가 모두 같은 걸 의미하는데 걔를 다르게 표현하게 되면 A가 B의 부분집합, B도 A의 부분집합이다. 서로가 서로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나와 있어도 우리는 서로 같은 집합이다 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실제로 문제 풀 때 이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요. 알겠지? 그럼 아, 얘는 서로 같은 집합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막 풀지 말고 어떻게 한다? 원소 하나 잡고 일일이 다 해보세요. 얘랑 얘랑 같을 때, 얘랑 얘랑 같을 때 이렇게. 자, 근데 얘랑 얘는 같을 수 있어 없어? 불가능하죠. 그럼 지우고, 아, 마이너스 2는 a제곱 빼기 3a랑 무조건 같아야 돼. 한 가지 케이스밖에 안 나오겠지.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3a 더하기 2가 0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겠죠? 따라서 a가 1 또는 a가 2인데 이렇게 결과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 다시 한번 대입을 해보셔야 돼. 성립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A가 1일 때는 얘가 몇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B 집합은 A가 1일 때 대입하게 되면 3 마이너스 2 성립하지? 그래서 A는 답이 돼요. 자, 마찬가지로 A가 2일 때 여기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2랑 6 나오죠, 이렇게. 자, 그리고 B도 그대로 대입을 해. 2 대입하게 되면 자, B는 이렇게 나오지.
두 개가 같아 안 같아? 두 집합이 다르지. 따라서 여기 2는 되지 않아 이렇게. 정답이 1만 되는 거야. 자, 이번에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자, 예를 들면 어떤 A라는 집합이 있는데 원소가 이렇게 3개 있어요. 집합 A가 원소 1, 2, 3일 때 부분집합 다 구해 볼 건데, 일단 제일 먼저 뭐가 있을까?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공집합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원소 하나짜리 이렇게 있을 거고, 원소 두 개짜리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 원소 세 개짜리 자기 자신도 부분집합이라고 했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총 몇 개야? 총 8개가 돼. 자, 그러면 이 8개를 내가 지금처럼 일일이 다 하면 좀 오래 걸리겠지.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의 부분 집합을 쌤이 우선 이렇게 표현하자. 여기 안에 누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집합의 종류가 달라지죠. 그리고 여기 안에는 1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지. 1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 집합의 종류가 어떻게 돼? 달라지겠지. 자, 그래서 1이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 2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집합의 종류가 달라질 거 아니야. 그 케이스가 두 가지 있겠지. 마찬가지로 3도 몇 가지? 두 가지 있겠지. 얘를 다 곱하게 되면 몇 나와? 8 나오잖아. 얘가 바로 부분집합의 개수가 돼요. 자, 혹시나 이 부분이 이해 안 가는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일일이 다 보여줘 볼게 한번. 1이 선택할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라고? 두 가지라고 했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자, 2도 마찬가지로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3도 마찬가지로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그럼 우리가 각 경우의 수가 두 가지고 총 경우의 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8가지 나올 거야. 뭐 예를 들면 1, 2, 3 있을 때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는 거, 들어가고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 거. 1, 2, 3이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씩 있고, 얘들이 한 번에 움직이면 총 8가지의 케이스가 나와. 지금처럼 이렇게 8가지 케이스가 나오는데 얘가 어떤 케이스야? 얘야. 다 들어가는 거니까. 얘가 어떤 케이스야? 1, 2가 들어가고 3이 안 들어가는 거지. 그럼 누구야? 얘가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각 원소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 부분집합의 종류가 생길 거 아니야. 이 부분집합의 종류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 각 원소가 선택 가능한 경우의 수를 곱한 게 되겠지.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각 원소가 선택 가능한 경우의 수를 곱한 거야. 각 원소가 선택 가능한 경우의 수를 곱한 거다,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봐봐. 자, 이거의 부분집합이 지금처럼 8개라고 했잖아. 여기에서 자기 자신이 누구야? 얘지. 얘를 제외한 그 나머지 거 있지. 이 나머지 집합을 우리는 진부분집합이라 그래. 자, 그러니까 부분집합 중에서 자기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집합을 진부분집합이라 그래요. 자, 그럼 진부분집합 개수라고 하는 건 전체 부분집합 개수에서 뭘 빼요? 2를 빼면 되겠지, 이렇게. 이해될까요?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A의 부분집합 개수 몇 개야? 2의 5승이죠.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자, 그러면 진 부분집합의 개수 어떻게 돼? 네, 2의 5승에서 2를 뺀 게 되겠지. 예제 10번 볼게요. A라는 집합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라고 했는데 집합 A의 부분집합 중에서 5는 반드시 원소로 같고 3이랑 6은 원소로 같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봤어. 자, 그러면 선생님 부분집합을 이렇게 표현하고 여기 안에 어떤 원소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부분집합이 결정이 되겠지. 그런데 5는 반드시 원소래. 그럼 5가 선택 가능한 경우의 수 몇 가지야? 얘는 한 가지가 되겠지. 무조건 들어가야 돼. 그리고 3이랑 6은요? 원소로 같지 않는데. 그럼 얘들도 몇 가지야? 결국에 한 가지씩밖에 없어요. 들어가지 않는 거니까. 그리고 나머지 4랑 7은요? 얘들은 들어가도 되고 들어가지 않아도 되니까 몇 가지씩 있어? 두 가지씩 있지. 따라서 정답 몇이야? 2의 제곱이니까 이게 4가 돼, 이렇게. 문제를 약간 바꿔볼게. 잘 생각해봐. 이번에는 그냥 부분집합의 개수가 아니라 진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봤어. 그럼 몇 개일 것 같아요?
그렇게 오해하면 안 된다고. 보통 학생들이 진 부분집합 개수 물어보게 되면 이 상태에서 4 빼기 1 해가지고 3개 아니에요 라고 하겠지만 여기 4개에는 모든 원소가 다 들어가 있는 부분집합이 있어 없어? 없잖아. 여기 4개에는 자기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이 4개 자체가 뭐야? 진 부분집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3개가 아니라 몇 개다? 4개다. 자, 그 다음 2번 볼게요. 집합 A의 부분집합 중에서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봤지. 그럼 여기는 푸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갖는다고 했지. 그럼 홀수가 한 개 있을 때, 두 번째 홀수가 몇 개 있을 때? 두 개 있을 때, 세 번째 홀수가 세 개 있을 때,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한번 풀어볼게. 자, 홀수가 한 개 있을 때는 홀수가 누구누구야? 3, 5, 7이지. 3이 들어가 있고 5가 안 들어가고 7도 안 들어가는 케이스. 또 뭐야? 3이 안 들어가고 5 들어가고 7이 안 들어가는 케이스. 또 3이 안 들어가고 5가 안 들어가고 7이 들어가는 케이스. 이렇게 있겠죠. 그럼 요 케이스일 때 이 3, 5, 7은 다 몇 가지씩 있어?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인 거야. 이미 정해진 거니까. 그 나머지 거 4랑 6은 두 가지씩 선택 가능하니까 몇 가지야? 네 가지가 되겠지. 2 곱하기 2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해보면 몇 가지? 네 가지. 얘도 몇 가지? 네 가지 이렇게. 총 몇 가지야? 12가지죠. 자, 이번에 홀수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부분집합 개수. 얘는 3 들어가고 5 들어가고 7 안 들어가고 3 안 들어가고 5 들어가고 7 들어가고 3 들어가고 5 안 들어가고 7 들어가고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거고 여기 몇 가지야? 네 가지죠? 3, 5, 7은 이미 결정된 거니까 여기 몇 가지? 네 가지죠. 여기 몇 가지? 네 가지죠. 이렇게. 총 몇 가지야? 12가지죠. 홀수 3개가 모두 들어가 있는 부분집합 개수는 얘는 3도 들어가고 5도 들어가고 7도 들어가는 거지. 그럼 얘를 만족하는 부분집합 개수 몇 개야? 네 가지죠. 그래서 여기 네 가지.
그럼 다 더하면 나와? 28가지. 첫 번째는 이 말 그대로 해석해가지고 직접 다 분류해서 문제 푸는 게 있고, 내가 여기다가 봐봐. 홀수가 0개짜리가 있을 거 아니야. 얘는 3도 안 들어가고 5도 안 들어가고 7도 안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몇 가지야? 4가지죠. 자, 그러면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갖는 부분 집합의 개수라고 하는 건 전체 부분 집합 개수에서 홀수가 0개인 부분 집합 개수를 빼면 자동으로 한 개 이상이지 않을까? 자, 그러니까 여기에 부분 집합에는 홀수가 0개 들어갈 수도 있고 1개 들어갈 수도 있고 2개 들어갈 수도 있고 3개 들어갈 수도 있겠지. 전체 부분 집합 개수에는. 전체 부분 집합 개수 몇 개야? 2의 5승이죠. 32개란 말이야. 이 32개라는 게 뭐냐면 얘를 다 더한 거야 지금. 이 케이스 안에는 얘가 들어가 있을 거니까. 그 중에 나는 뭘 물어봤어? 이 세 가지를 물어봤잖아. 그럼 차라리 전체에서 뭘 뺀다? 이 네 번째 걸 빼는 게 낫지 않을까? 결국에 내가 문제를 풀 때 너무 많은 분류를 해야 돼. 그럴 때는 전체에서 그 나머지 걸 빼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 풀 때는 2의 5승에서 뭘 뺀다? 홀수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는 부분 집합을 빼는 거야. 그 몇 개니까? 4개니까 4개를 빼. 그래도 똑같이 몇 나온다? 28에 나올 거야. 예제 11번. A라는 집합이 원소가 2랑 4고요. 자, B라는 집합은 X가 원소인데 그 X는 12의 양의 약수래. 이게 조건 제시법은 내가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할게요. 12의 약수니까 1, 12, 그 다음 2, 6, 3, 4. 자, 그리고 A가 X의 부분집합이고 X가 B의 부분집합을 만족하는 집합 X의 개수를 물어봤어. 얘가 어떤 내용이냐면, 자, A 집합은 2와 4를 원소로 갖고 있고, 그 다음에 B 집합은 얘들을 원소로 갖고 있는 건데, 우선 첫 번째로 얘가 이 X의 부분 집합이 되려면 이 X에는 2랑 4는 어떻게 돼야 돼? 반드시 포함돼야 돼. 즉 X는 B의 부분 집합인데 2와 4를 원소로 갖는 부분 집합인 거야. 즉 2랑 4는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한 가지죠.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x에. 나머지 것들은 상관이 없잖아. 들어가도 되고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 그러면 2씩 다 곱하면 되겠지. 자, 얘들을 다 곱한 게 정답이니까 몇이야? 2의 4승, 즉 16이 나오겠지.